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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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인스타 라이브 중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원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콘서트 잘 마무리하고, 네, 처음 인스타 라이브 켰습니다. 방금은 제가 사랑하는 형님이시고, 네, 사랑하는 형님이고, 학교 선배님이시기도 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나드림, 예, 오랜만이다. <laughs> 헤블리는 제 아이디가 지금 몰라가지고, 오빠 이러는데 누군지를 모르겠네요, 제가. 아무튼, 네, 콘서트 잘 마무리했습니다. 여러분, 또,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해주시고, 자리해주셔가지고, 잘 마무리했고, 또 굉장히 큰 힘도 얻고, 또 도전도 얻었던, 네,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리고, 다음에 또 좋은, 담비스, 담비스, 안녕, 담비. 좋은 공연으로 또 여러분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, 너무 감사했고, 네. 지금은 여기는 스타벅스,
야, 위에 자리 없나?
위에요?
아유, 자리 어디 앉아야 돼? 애들 안 왔나, 지금?
이제 막 왔어요. 네. 부산입니다. 부산이고 여기는 지금 달맞이 고개 입구에 있는, 네. 성현아. 아무쪼록, 네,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더 좋은 공연으로, 네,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 정말 감사했습니다. 머리 숙여 감사. 네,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